5월 3일 민들레. 꽃말 감사하는 마음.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. 존 밀러. 알고 싶은 지식과 방법들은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지식을 찾아보는 시대는 어떤 의미일까요? 뉴스거리를 찾아보는 것에 그칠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도구로 잘 사용해 보세요. 살아가면서 직업을 세 번은 바꾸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평생 교육이 필요하다고 하지요. 원하는 공부를 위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배우기만 하면 되는 시대입니다. 전공서적을 사기 위해 긴 시간 줄 서지 않아도 인터넷만 켜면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. 얼마나 감사한가요? 원하는 그 무엇도 이룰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니 참 감사합니다. 오늘의 한마디. 나의 수입은 계속 증가합니다.